저거 텐트 다 얼었어요. 오. 안녕하세요, 송서방입니다. 오늘 현재 날씨, 지금 낮 기온은 차량에 찍히는 온도 영하 8도고요. 새벽에 아마 영하 20도까지 떨어졌대요 아마. 그리고 내일 새벽에도 한 18도에서 20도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예전에 추운 날씨에 캠핑장을 갔더니 과도하게 많은 분들이 전기를 쓰다 보니까 팬히터가 전원이 안 들어오고 막 이래서 파워 뱅크랑 인버터를 챙겼어요. 혹시나 추울까봐, 추워서 또 난방이 안 될까봐. 그래서 인버터랑 파워 뱅크는 일단 가지고 있던 거 충전해가지고 소형을 함께 갑니다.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에 지금 눈도 많이 있고 그래가지고 파쇄석을 못 올려요. 데크이다 보니까. 그래서 <laughs> 분리수거 통해서 지금 페트병 지금 갖고 와서 지금 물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스커트를 지금 막고 있어요. 근데 조금 환기가 되게 너무 많이 막지는 마시고 조금씩 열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이곳의 날씨입니다. 시간은 4시죠. 오후 4시고 영하 8도. 근데 지금 팬히터가 온도가 안 올라가요. 이따가 간단하게 요기하고 텐트 좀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스커트 쪽을. 지금 송서방네 와 있는데 데크가 너무 커가지고 텐트에서 지금 틈 사이로 바람이 엄청 많이 들어오거든요. 여기 지금 바람 올라오는 공기하고 여기 지금 공기가 완전 달라요. 봐서는 여기 커버할 수 있는 거를 구입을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급하게. 오늘 저녁을 보내려면. 장난 아니네요. 이제 밖에 좀 잘 보이네. 지금 전실 온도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 바람이 지금 많이 불어요. 지금 화롯대에다 불 피워놓은데 많이 막 춤을 추는 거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송서방은 지금 이렇게만 지금 입고 있어요. 전실 그렇게 춥다거나 하는 건 느껴지지 않아요. 그리고 저희 아들 같은 경우는 이게 내복 얇은 거 입고 있어요. 영하 13도. 와, 영하 13도야 벌써?
지금 전실 공간은 10도예요. 인원은 더워요. 그리고 송서방네가 지금 틈이 많아가지고 찬바람이 많이 불어요. 최대한 일단 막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이 틈 때문에 아마 냉기가 좀 많이 올라오거든요. 아무래도 스커트는 그래서 최대한 좀 많이 닫았어요.
맛있어?
그래서 지금 설정 온도랑 팬히터에 보이는 실내 온도가 한 10도 정도까지는 올라갔습니다. 더 이상 올라가진 않아요.
어.
현재 온도 16도입니다. 영하 16도. 이제 자려고요. 좀 조용히 조용히 해야 돼요. 애기가 바로 옆에 자고 있어서 이러고 자요. 저희 아들은. 지금 전실 온도는 8도에서 10도 왔다 갔다 하고요. 인원은 따뜻해요. 이렇게만 덮고 있어도 따뜻해요. 예, 얇은 거. 송서방 자러 갑니다. 8도. 아, 더워. 지금 너무 더워. 예전에 세팅했던 영상 보여드렸잖아요. 그 영상하고 동일하게 세팅하고 지금 영하 18도를 충분히 버텼습니다. <laughs> 어? 뭔 소리야? 응? 자, 혹시라도 가시는 분들은 바닥 그 그라운드 시트를 조금 더 보강하시면 좀 더 따뜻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데크로 만약에 가시면은 무조건 무조건 그라운드 시트 텐트 사이즈에 맞게 꼭 가져가세요. 이상입니다. 이제 치우러 갑니다. 아, 밖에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그렇게 춥지도 않았어. 지금 밖에 전실 온도 15도예요. 15도. 팬히터에 찍히는 온도 15도, 영상 15도 찍힙니다. 치우러 갑니다. 와, 텐트 다 얼었어, 이렇게. 오! 소주가 얼었어. <laughs> 소주. 대박.